허리케인 방금 각 나왔는데, 오? 제노사이드, 와, 이거 제노사이드 이후에 연계 개 잘했어. 연계가 너무 좋은데? 마신 유저? 오케이. 나오세요. 제가 마신 키워서 마신 잘 알거든요? 자, 잘 보겠습니다. 저도 한때 마신을 했기 때문에 마신 잘 알아요. 옛날에 분홍사자 소금 그 친구가 좀 잘했는데. 어? 아, 내가 피곤해가지고 내가 지금 게임이 잘 안 되는 걸 감안해서 봐주세요. 이게 저 뭐지? 저 스킬명 딱 안 나는데 저걸로 튕긴 다음에 피니쉬로 연계하는 게 중요 포인트거든? 근데 템이 좀 안 좋으시긴 한데 나쁘지 잘하시는데? 내가 한 건 시간 낭비인 것 같고 공어 게임 좀 볼게요. 아, 템이 안 좋은 게 좀 아쉽네. 오, 저거, 그러니까 저거. 아, 이 스킬명이 기억 안 나네, 씨. 저거 한 다음에 피니쉬로 연계하는 게 포인트거든? 그리고 Y축 허리케인. 그리고 차지로 미는 거. 저게 세 개가 주로 기회 잡는 거예요. 그러다가 어쩌다가 어깨치기 툭 치고. 기본적으로 무빙이랑 스킬을 잘 참아야 돼. 카오스가 단순한 캐릭인데 기본기 잘 써야 되는 캐릭이에요. 그러니까 버서커 같아. 뭔가, 그러니까 버서커의 느낌이야. 좀 기본기 잘 써야 되는 스킬 좋은 거 좀 그거 툭툭툭 치면서 하는 제노사이드. 어? 콤보 볼게요. 콤보 도중에 캐스팅도 잘하는데 이거 캐스팅 시간 좀 길거든요. 어? 아, 깔끔하게 진짜 하는데? 와, 피니쉬하고 발차기까지 하고 토끼는데? 리퍼각 잘 안 주시고. 아, 요거는 공창타 잘 노렸죠, 공호가. 나쁘지 않게 하시는 것 같은데요? 왜냐면 이게 다른 직업이었으면은 그러려니 하는데 이게 카오스여서 카오스가 없잖아. 좀 아이템을 빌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? 내가 봤을 때 이거 카오스가 템빨이거든요. 진짜 템빨이 중요한데 이러면 딜 안 나와요. 이런 템으로.
아니 근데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되는 건 맞고 템이 안 좋으니까. 근데 기본기가 좋아. 그러니까 카오스라는 캐릭터 하는 사람이 없잖아 결장에. 진짜 연습 많이 하신 것 같은데. 연기하고 이런 게 판수는 많이 안 되는데 막 디테일한 이런 걸 잘하시네. 카오스 하는 사람이 없단 말이야 이거. 잘하시는데? 저것도 연계. 시도는 좋았다. 연계 안 됐어도. 오, 잘 파고들었어. 헤이 먹고 나오는 거. 그리고 중간중간에 캐스팅을 너무 잘 연기, 캐스팅을 너무 잘한다. 콤보 너무 깔끔한데? 깔아두기까지? 제노사이드까지 잘하는데? 진짜? 잘하시는데, 이거? 이분 옛날부터 알았던 분인데, 닉네임 알았는데, 오, 잘 잡았어. 이건 좀 아깝지만, 빼야죠? 어진이 마신이랑 비슷하거나 어진이보다 좀 잘하는 것 같긴 한데, 굳이 비교를 하자면 어진이도 마신 나쁘지 않게 하거든? 아이고, 이건 들어가는 타이밍이 좀 안 좋았죠? 허리케인 방금 각 나왔는데, 오, 제노사이드, 와, 이거 제노사이드 이후에 연계 개 잘했어. 연계가 너무 좋은데? 아, 이거 연계가 너무 좋아. 아니, 진짜 이거는 기본기가 좋은 거야, 얘들아. 어진이 같은 경우에는 부캐다 보니까 이런, 와! 아니, 뭐야, 졸라 잘하는데, 박수! <laughs> 박수! 아니, 박수! 이거 연계가 존나 좋아. 아니, 이거에 게임 승패를 떠나서, 이게 약간 카오스 할 줄 아시는 분인데, 오, 야, 하마야, 너도 와봐. 오른쪽에 개빵은 하마요? <laughs> 자, 인파이터 같은 경우에는 그 근접 파고드는 판정 빡세서 카오스처럼 단순한 판정으로 되려나? 되네요. 와, 근데 콤보 개잘 넣는데, 와, 씨. 아니, 근데 선물템으로 저렇게.
뭐야, 하마 개발리는데? 이거는 그 천공검 없거든? 천공검 지금 풀 안 돌아오거든? 어떻게 연기할지? 와, 그냥 깔아두고, 와, 퀵스 유도한 다음에. 와, 아니, 천공검 없을 때도 잘했어, 방금 전에도. 내가 카오스 스킬을 알기 때문에 그 어떤 어떤 상황마다 이런 것도 내가 보거든? 내가 직접 해봐가지고. 잘하시네. 아이고, 이거 방금 뭐였지? 아, 괜찮아. 아, 이거 콤보 안 가. 이건 굳이 승패가 그냥 3판 2선으로 게임을 그냥 하는 거지 승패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게임 하시는 걸 보고 싶은 거니까. 이거 카오스 자체가 이속이 빠른데 그거 잘 살리는 것 같거든요? 자, 일단 이번 콤보는 아프긴 해요. 이거 끝났다. 어? 어? 잘 잡았는데 이거? 수레바퀴로 퀵잡하는 게 좀 좋진 않은데 누웠어 일단. 삑사리. 끌잡. 다음 판까지 보고 싶어. 아니, 게임은 근데 굳이 더 볼 필요가 없어. 현준아 이미 합격이야. 어깨치기를 자주 안 쓰시네. 와, 잘 살려. 와, 잘 살리는데? 무리 안 하고 빠지고. 아, 잘 살려. 일단 기본적으로 보시면 아시겠죠, 여러분들. 콤보 같은 거를 어떤 상황에서든 잘 살려요. 와, 그리고 Y축, ducking sway moving by 예상한 건가, 방금? 차집인 걸? 안전빵하고 빠지죠? 제노사이드 이건 약간 깔아두기식 쇼부? 이제 끌잡 조심해야 돼. 끌잡에 좀 약하거든, 카오스가. 스킬 잘 깔아두고 있죠, 계속. 우와, 씨, 잘해!
이거 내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내가 오늘 그거 좀 <laughs> 아니 근데 진짜로 이거는 여러분들 기립박수로 잘하는데 잘하세요. 수고하셨어요. 다음에 시간 될 때 같이 스폰 하시면 감사합니다. 감사할 것 같아요. 수고하셨어요. 좀 템이 좀 아쉽네. 근데 좀 빌리면 진짜 개쩔 것 같긴 한데 지금 템이 OGC 얼굴급이어서 부대기라는 거예요. <laughs> 맞아요. 질설.